저를 완전 쌩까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러워서 우리가 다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팡이를 갑자기 탁 들더니 테이블을 팍 쳤어요.
휘둘러요?
Excuse me. 안녕하세요. 미국 회계사 한아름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이주의 미국 변호사 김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만났어요, 우리.
만났어요.
<laughs> 저희가 이제 오늘 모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인어공주가 개봉을 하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되게 불만을 많이 표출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상황을 이제 디즈니는 인종차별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는 사실 다양성이 존중돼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인어공주에 대한 사태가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약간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인어공주 하면 너무 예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미의 그런 환상하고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꼭 racism 말고 beautism이랑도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진짜. 근데 예쁘던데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예쁘고 매력적이고.
저도 되게 매력적으로 생겼다고 그러는데 애들이 봤을 때는 왜 뭐 백설공주, 인어공주, 신데렐라 이런 사람들 다 그러니까 stereotype이 있는데 그런 stereotype에서 벗어나 있는 인어공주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달라서 거기서 나오는 괴리감이지 않았나 싶어요.
맞아요. Typical하게 딱 스테레오타입 딱 그렇진 않으니까. 맞. 다르니까. 그렇죠. 그렇죠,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인이 제가 어저께 조금 찾아봤더니 이제 디즈니가 뮬란을 실사 영화로 만든 이후로 이제
네네. 닮으셨잖아요. <laughs>
전반적으로 디즈니가 굉장히 경제적으로 상황이 안 좋았었나 봐요. 그래서 마케팅을 충분히 못한 측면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나오게 된 것 같고.
그렇죠. 그러니까.
Excuse me.
제가 이제 미국 회사를 다녔을 때 거기에도 이제 다양한 인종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분은 약간 이탈리안계 미국인 여자였어요. 나이가 조금 있었던 분이었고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랑 되게 잘 지내고 되게 잘 어울렸던 편인데 그분한테도 똑같이 뭐 지나가다가 만나면 인사하고 막 이랬는데 저를 완전 쌩까는 거예요. 싫어하나? 근데 정말 제가 계속 다가갔죠. 그러다 보니까 한 한 달 정도가 됐더니 이 친구가 이제 회사 내부 메신저로 저한테 아그네스 뭐 런치 플랜 있어? 나랑 같이 점심 먹을까? 그래서 점심을 먹으면서 얘기를 했더니 mean한 스타일인데 조금 이제 제가 좀 friendly하고 저게 하니까 좀 그게 좀 더 싫었대요. 계속 웃으면서 하니까 그래서 좀 무서웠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랬을 수도 있어요.
맨날 막 Good morning 이러니까 너무 싫었을 것 같기도 하고.
과하게.
Excuse me.
저희 고객분 의사 선생님이었는데 이제 미국 보드 따시고 미국에서 일을 하시고 계셨어요.
네.
근데 유독 자기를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당직을 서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너무 힘들었었다고 일부러 그 백인 자기 보스들이 그래서 조금 힘들었었던 말씀을 해주시긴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일부러. <clears throat> 본인들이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굉장히 좀 수치스럽잖아요, 사실은.
네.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오면 진짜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데 진짜 그런 거 있어요. 얼마 전에 COVID 19 터지고 사실 막 진짜 아시안 혐오 이런 거 되게 많이 생겼잖아요. 제가 작년 10월 달에 미국 출장을 다녀왔는데 제가 살던 동네가 이제 뉴포트 비치 가까이에 있는 코스타메이사라는 동네였어요.
좋은데요?
항상 가던 인앤아웃 버거에서 간단히 버거를 먹고서 이제 가려고 버거를 시켜서 자리를 잡았는데 어떤 homeless가 지나가면서 저한테 I need a money 없다, 가라고 그러더니 지팡이를 갑자기 탁 들더니 테이블을 팍 쳤어요.
휘둘러요?
너무 당황스러워서 우리가 다 일어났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제 cell phone이 딱 그 테이블에 있었거든요. 이 사람이 두 번째 딱 쳤을 때 핸드폰이 이제 부서졌죠. 근데 그때 마침 이제 In-N-Out 그 일하시던 security가 바로 연락을 해서 바로 police가 왔죠. 근데 이 사람은 이미 도망을 이제 가서 자기 이제 끌고서 이제 갔는데 이제 한 몇 바퀴를 도니까 저 사람 맞냐고 해서 positive 했죠.
가버렸어요.
좀 약간
근데 혹시 그 회계사님 계신 테이블만 앉아 있었던가요?
그렇죠. 그쵸. 다른 데는 다 그냥 약간 백인계 아니면 뭐 그쪽 라틴 쪽이었고 저희만 이제 Asian들이 한 다섯 여섯 명이 되게 때깔나게 딱 정장 입고 있으니 뭐 그게 뽀사나웠을 수도 있고 저는 그게 인종차별이었다고 생각해요.
아, 딱 차려입고.
왜냐하면 그 동네는 제가 살았을 때 굉장히 익숙한 동네였고 한 번도 저는 그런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경험해보고 약간 조금 무서웠어요.
좋은 동네. 너무 무서웠겠다. 예.
그래서
Excuse me! <laughs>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해야 되는데 그런 의식이 조금 아직은 현대사회에 좀 없지 않나?
네. 없는 것 같아요.
좀 그런 생각.
미국도 여러 가지 이민자들이 만들어 놓은 나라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미국 이민법을 주로 practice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 설명을 더 하자면, 미국은 굉장히 이민에 있어서도 인종 다양성을 유지를 하려고 법적으로 이제 제도를 마련해 놨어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민 갈 수 있는 이제 이민 카테고리 중에 여러 카테고리를 1년에 발급할 수 있는 비자 개수를 한 나라 출신이 7% 이상을 넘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너무 많은 숫자가 한 나라 출신이 되지 않게끔, 그래서 다양한 인종들 사이에서 이 다양성에서 자기네들의 뭐 creativity라든지 경제 발전에도 이바지할 수 있고 자기네 나라가 잘 될 수 있는 건 이 다양성에서 비롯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시민들의 의식은 그거를 뒷받침하지는 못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사실은 인종차별에 대한 큰 해결책보다는 우리 각자 가질 수 있는 이런 좀 열린 마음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MBTI만 해도 가장 좋은 궁합은 정반대의 궁합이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아, 그래요? 완전 다른 거 되게 다.
그래서 나한테 없는 거를 가진 사람들을 조금 더 우리가 이렇게 포용해 줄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뭐 다양한 캐릭터와 인종도 마찬가지고.
네. 회계사님, MBTI가 뭐예요?
저 뭘 것 같아요?
<laughs> ENFP!
NFP! 우리 ENFP를 또 만났네요.
아, 그러니까.
제가 요새 ENFP 친구들이 주위에 있어서 ENFP를 모집하고 있어요. 10명까지는 아닌데 한 8명 정도 되거든요. 제가 그 모임에 껴드릴게요. 그래서 ENFP들은 술을 안 마셔도 술을 마신 것 같은, 그리고 항상 약간 주위를 밝게 해주는 up돼 있는 그런 느낌이 있죠.
좋아요. up돼 있는.